안쪽으로 석점 쏩니다. 길었고요. 자, 흐르는 공 루즈 볼을 최원혁이 다시 따냅니다. 그리고 최부경 과감하게 골밑으로 돌아가다가 외곽으로 열렸네요. 쏘지 않고 파고듭니다. 반대편으로 최원혁 우중간 석점 실패. 자, 리바운드 다툼 과정에서 휘슬이 울렸네요.
네.
최진수 선수의 파울이군요. 쉽지 않습니다.
네, 빠르게 던져야죠.
네, 아, 줄 곳이 마땅치 않아요. 골밑 반칙이네요.
아, 네.
반칙입니다.
자밀원희 선수가 <laughs> 지금 너무나 깜짝 놀라서 네, 지금 의아해하고 있는.
네. 순간적으로 얼음이 됐어요. <laughs> 예.
네.
다시 볼까요? 이 각도에서는 좀 안 보이긴 하는데요.
네.
예. 일단 출발은 상당히 좋습니다.
맞습니다.
예.
컵대회도 우승을 차지했고 그다음에 현재까지 2승 1패 나쁘지 않죠.
예, 예. 그렇죠.
특히나 SK에서 이 코치 생활을 10년 동안 했기 때문에 SK의 시스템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유투 2구째 성공시키고 있는 이우석, 오늘 경기 3득점째를 올려주고 있습니다. 주회가 빼줍니다. 최진수 거쳐서 우중간 서명진에게 얼클락 두 선수가 얼굴을 맞댑니다. 잽 스텝 좌중간 쪽 슛 페이크 예측 않습니다. 숏 코너에서 그대로 올라갑니다. 적중! 깨끗한 두 점 이우석.
네, 이우석 선수도 오늘 경기 감각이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림과 멀어지면서 왼손 레이업이는데 이것도 블럭 해내네요.
네. 아, 그러네요. 그래서 얼클락, 아, 스틸! 아, 그런데 그대로 나갔습니다.
네. 지금 스틸에 성공하지 못했지만 deflection 만들어내는 SK의 아주 좋은 수비죠.
그렇습니다. 예.
현대모비스가 리그에서 턴오버가 가장 많습니다. 결국에는 외곽 라인에서 볼 간수가 매우 중요하겠죠.
네.
도 어마어마했죠.
네.
2대2 게임 이후 완벽한 패스였습니다.
21대 16. 최원혁입니다. 한 번에 충돌이 있었고 베이스라인 코너 쪽으로 줍니다. 오픈 찬스. 들어갑니다. 최부경의 득점.
네, 최부경 선수가 이 미드레인지, 특히나 이 베이스라인 점퍼가 좋거든요.
네.
지금도 이 안전한 패스 받고 마무리 잘했습니다.
예. 1쿼터 30여 초 정도 남겨져 있습니다. 서명진이고요. 함지훈 스크린, 바운스 패스, 이현민. 라숀 토마스 베이스라인 탑니다. 외곽 빼줍니다. top으로 옵니다. 직접 쏩니다. 서명진의 석점 길었고요. 리바운드 함지훈, 골밑 putback two shot.
자하.
자, 이번 남은 한 번 공격 기회를 어떻게 활용을 할지 손동작을 통해서 라숀 토마스에 계속 시그널을 보내고 있습니다.
네, 5명 모두 3점슛 던질 수 있습니다.
길게 뿌려주는데 뺏었어요.
아하!
김선형 달립니다. 그리고 석점 높게 들어갑니다.
자!
버저비터!
김선형!
와, 엄청난 무지개를 그리면서
와하!
블락 피하려고
플레이였습니다.
깔끔한 SK 입장에서는 아주 깔끔한 쿼터 마무리였습니다. 여기서 긴 패스를 끊었고, 아, 저 블락을 피하면서, 와,
맞습니다. 그러니까 상대가 길게 패스할 것이라는 걸 김선형 선수가 알고 있었죠.
예. 세레머니도 안 해요.
네, 스웩이죠.
<laughs> SK 역전 기회. 김선형 top에서 한 번 멈칫 안쪽으로 리온 윌리엄스 드리블 한 번 치고 올라갑니다. 반칙입니다. 라숀 토마스의 파울. 그래서 강하게 한번 몸을 부딪힌 이후에,
팔 쪽에 접촉이 있었죠.
그렇죠.
또 활약을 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이번 시즌이 이제 9번째, KBL에서 9번째 시즌입니다. 외곽 빼줍니다. 코너로 줍니다. 최진수가 열렸습니다. 오픈 기회 살리지 못했고요. 함지훈이 다시 한번 공격 리바운드.
또
오, 오늘 골밑에서 함지훈이 상당히 저돌적인데요.
맞습니다.
네.
자, 지금 SK는 2쿼터 시작과 함께 이현석 선수를 활용해서 3-2 지역 방어를 쓰고 있어요.
네.
여기서 이 코너 쪽과
몸의 접촉까지 유도해냈었던 함지훈. 네.
하지만 자신의 주장으로서의 점수는 높게 주지 못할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예.
저 block shot!
막혔어요. 최준용한테 막혔습니다. 안쪽 함지훈 자유투라인 점퍼 막혔어요.
저 block shot!
Block shot.
이현석!
자, 연속 block shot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김선형 야금야금 골밑까지 floater 안 들어갔습니다. 리온 윌리엄스.
자, 그 전에 이현민 선수의 파울이었죠.
네.
서 있기 때문에 빠르게 속공으로 전개할 수 있는 그 장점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공이 좀 겉도는 느낌인데요. 먼 거리 석점 길었어요. 롱 리바운드 김선형이 달립니다.
자, SK 달립니다.
김선형이 달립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짧게 골밑 마무리.
저 갸하 and one입니다.
안영준의 2점 그리고 추가 자유투. 홍준 선수가 던지겠습니다. 추가 자유투가 깨끗하게 성공. 점차이 점점 벌려가고 있어요. 5점 차. 자, 안영준 직접 가요. 수비 위치는 일단 다 잡혔고요. 리온 윌리엄스의 스크린 그리고 안쪽 pick and roll 시도합니다. 베이스라인 점프슛 들어갔습니다. 리온 윌리엄스.
자, 오른쪽 코너에 아무도 없었기 때문에 도움 수비가 갈 수 없었고 완벽한 오른쪽 사이드에서 2대2 게임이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1쿼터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SK의 기세가 정말 대단하죠. 2쿼터 시작과 함께 지역 방어로 분위기를 바꿨고 그리고 달리는 농구 전해철 감독이
네네. 리온 윌리엄스 거쳐서 좌중간 안영준에게 다시 김선형이 공을 이어받았습니다. 두 명을 달고 최준용에게 쏘지 않고 뒷공간 활용해요.
자, 좋은 패스!
골밑 득점!
와하!
최준용의 A패스 마무리는 안영준입니다.
야, 네. 김선형 선수와 최준용 선수의 2대2 게임 pick and pop이었고 여기서 베이스라인 커팅 좋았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외곽 빼줍니다.
여기 스크린 받고 최준용에게 주고 backdoor cut.
주축 3명의 이 호흡이 얼마나
많이 짧았습니다. 쿼터 남은 시간이 이제 1분 안쪽.
네, 이우석 선수도 지난 시즌에 데뷔를 했지만 출전 경기 수 자체가 15경기밖에 안 됐어요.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올 시즌에 신인왕을 노릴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올 시즌 신인왕과 함께 기량발전상, 식스맨상, 3관왕을 따내겠다.
예. 예.
그런 의지를 밝힌 바 있습니다.
그렇죠. 자, 최준용 선수가 재정비를 하고 있습니다. 함지훈이 따라붙고 있고요. 달고 올라갑니다. 터프 샷을 성공시킵니다.
야, 아무래도 함주, 최준용!
와. 다시 스틸! 최준용! 이제 급할 이유는 없습니다.
네, 네, 원샷 플레이 준비하죠.
그렇죠. 이원혁 선수가 공을 쥐고 시간을 흘려보내고 있고요. 서서히 시동을 걸 준비. 자밀워니의 스크린 받으면서 다시 돌아 나옵니다. 우중간 쪽 최원혁 한번 흔들고 중앙으로 뜁니다. 그리고 왼손으로 높게 안 들어갔어요. Putback 득점.
야하하!
원희의 마무리.
네, 돌파를 했기 때문에 블록을 뜰 수밖에 없고, 그러면은 리바운드.
간격이 벌어졌습니다.
네, 1쿼터에는 현대모비스가 앞섰지만 2쿼터에 SK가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놓으면서 점수차까지 벌렸죠.
네. 예. 그렇습니다. 2점슛 성공률은 울산 현대 모비스가 우위, 석점에서 오늘 서울 SK나이츠 지난 경기에서 석점슛이 말을 듣지 않았었던 SK였었는데 오늘은 그래도 나쁘지가 않네요. 예.
네, 지난 경기에서는 3점슛 4개에 그쳤었죠.
맞아요. 자, 그리고 자유투 양팀이 15개, 11개씩 얻었었고요. 그리고 블락은 똑같이 2개씩. 리바운드는 모비스가 앞서가고 있습니다만 어시스트와 스틸에서 SK나이츠가 압도를 하고 있네요.
네, 여러모로 지금 현대모비스가 뒤처지는 이유는 단 한 가지, 턴오버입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리바운드에서 현대모비스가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지만 턴오버가 너무 많기 때문에 SK가 달릴 수 있는 그 여지를 주는 거죠.
예. 예. 그렇습니다. 그 턴오버로 인해 속공 득점을 SK가 차곡차곡 만들어가면서 점수차를 벌령진 안쪽 빠른 패스 훅 샷으로 연결시킵니다. And one.
네.
Shoot fake 여의치가 않습니다. 숏코너에서 그대로 올라갑니다. 적중 깨끗한 두 점 이우석.
네, 이우석 선수도
자밀워니 다가가서 받고요. 시간이 없어요.
시간 없어요.
top에 석점 쏩니다. 정확합니다. 워니의 석점포.
저허! 5명 모두 3점슛 던질 수 있습니다.
스크린 받으면서 외곽으로 최준용 발을 맞췄습니다. 석점 깨끗합니다. 역전 SK. 근데요 오늘.
네, 젊은 선수인데 오늘 경기 굉장히 힘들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최진수가 자유투 1구를 침착하게 성공시켰습니다. 7점 차. 최진수는 벌써 오늘 경기 14득점 올려주고 있고요. 현재까지 팀 내에서 가장 많은 포인트를 쌓고 있습니다.
네. 3쿼터 초반에는 현대모비스가 수비의 강화를 노렸어요.
네.
김수찬 선수와 얼클락 선수를 활용해서 내외곽의 수비 강도를 좀 높였고요.
네.
여기서 최진
오늘 경기 첫 번째 자유투고요. 길었습니다. 추가 자유투를 성공시키지 못했습니다.
자, 이원대 선수가 손짓하면서 프론트 코트로 건너왔습니다. 패턴을 지시하고 있고요. 최준용.
야, 이 정성호 선수의 3점 슛도 컸지만 이우석 선수가 수비와 공격 리바운드를 한 차례씩 따냈거든요.
예, 바로 이 앞선 장면이었는데요.
네, 어마어마한 제공권이 현대모비스의.
예. 최준용이 hands-off 패스를 건네줍니다. 김선형 안쪽 no-look 패스 골밑 빕니다.
야, 좋은 패스! 야하!
아, 김선형의 A 패스. <laughs> 그러네요.
네.
<laughs> 이현민 선수의 오른발에. 자, shot clock 이제 10초 안쪽입니다. 여기서 이현민 선수가 이현민, 이우석 빠져나오면서 드라이브 시도 골밑 함지훈에게.
좋은 패스!
자, 지금 패스가 잘 도는데요.
야, 맞습니다.
예.
와, 이우석 선수와
아, 최부경이에요.
야, 함지훈 선수의 투지입니다.
예. 최부경 맞고 나갔다는 판정입니다.
무릎에 맞고,
자, 다시 10점 차 간격을 넓혀가기 시작하는 서울 SK.
자, 이우석과 정성호가 계속 움직입니다.
네. 코너 쪽으로 이현민 외곽으로 빼주는 패스가 걸렸습니다. Loose ball 살려내지 못했습니다.
또 아하! 네.
자, 슛을 빨리 정리를 해줘야 될 텐데요. 함지훈입니다.
네, 시간 없습니다.
베이스라인 파고듭니다. 골 밑에서 골 밑에서 골 밑에서 아, 막혔어요. 림에 닿지 않았습니다. 자, 몸싸움을 이겨내면서 김선형이 달릴 때 파울.
그렇죠.
그렇죠.
속공 파울이 아닌 일반 파울로 불려.
토마스가 자세를 낮추면서 수비를 하고 있습니다. 림을 등지면서 post up 시도하다가 외곽으로 빼주고 좌중간 45도 짧았습니다. Putback 득점 워니 34득점째.
와하! 야, 자, 자밀 워니 오늘 공격 리바운드 7째.
최부경의 45도 외곽이 들어가지 않자 워니가 마무리를 지어줬습니다.
네, 바로 박스아웃 해주면서 공격 리바운드 이후 putback 득점까지 올려줬죠.
네. 예. 2구도 성공시키면서 10득점. 오늘도 두 자릿수 득점을 이우석 선수가 완성시켰습니다.
네, 이우석 선수와 정성호 선수가
김선형 크로스오버 이후에 던집니다. 짧았습니다. 리바운드 서명진 한 선수 벗겨내면서 앞쪽으로 줍니다. 스텝 밟고 올라갈 때 반칙이네요.
수비는 좋았습니다.
네. 자, 이번 공격을 메이드 시킬 수 있을지가 중요한데요. 숏코너에 돌아섰습니다. 라숀 토마스 두 명의 더블 팀 외곽에 비었습니다. 코너 wide open 이우석 석점
자하!
따라갑니다.
이우석!